이지?
내 느낌인데, 한시 쪽에 있다.
그래요?
어. 딱 촉이 온다, 지금.
과연.
저기 한시 큰데 있지, 저기, 저 크다란데.
가보자.
아니, 그래도 나눠서 가야지. 이게 한시제, 넷 중에 한 명 전설 뜬다.
오, 전설 뜨면 깔끔하게 마무리네. 지인다. 내가 볼 때 지호가 뜬다.
과연.
이제 봐, 다 없잖아. 5시 아니면 1시거든?
5시 같은 느낌이야.
한시 없었어요. 아, 전설 없다, 이제.
5시네.
오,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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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대박.
헐, 대박!
아니, 이거야. 승덕이 어디 가냐? 한시라니까.
야, 승터가 어디 가노?
생각이 시계 볼 줄 모른다.
아, 늦다, 반응이. 아니, 반응이 늦다고, 거기. <laughs> 방송이.
아, 맞네. 미안하다. 아, 이게 송신이 됐지. 아니, 내가 보기엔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거야.
<laughs> 저도 여인네. 얘가 어디 가노 했네.
어, 잠 너무 많이 잤다.
아, 이거 너무 많다.
아, 제가 잡을게요. 잠복 처리반.
<laughs> 맞았는데?
오. 와. 좀 달라?
<laughs> 잠문제 갈 때가 아니다.
네.
오, 승덕이.
근데 해본 소리인데 진짜 아니시네?
전설 뜨겠네. 깔끔하게 지호 전설 먹고 끝내겠네.
뒤질 뻔.
방금 지우 전설 뜰라 했으면 공구에 말해갖고 안 뜬다, 이제. 이게 내려오다가 날아갔다.
큰일 났다. 여기서 승덕이 안 죽으면 전설 뜬다.
아직 안 뜬다?
와, 근데 무력화 진짜 빠르네.
우와, 우와, 카드 쩐다.
진짜 궁금하다. 여기서 이제 후추장 대신 딱 동근이가 들어간 거야, 이 파티에.
이야,
근데 삼전사잖아.
장난 아니지요, 그러면.
근데 무력화는 장난 아니긴 할 것 같은데요.
예.
어.
길은 보장 못하고.
무력화는 장난 아니지.
애 계속 누워있겠네.
내가 보기에는 동근이 일단 3데스.
3데스 행님, 3데스 기본으로 할 것 같은데. 파티 망할 것 같아. 어렵다. 빨간 색깔 표시 안 해주네요.
그 표시 다 나와, 동근아.
브레스 할 때도 빨간색 표시해주면 좋겠다.
브레스는 약간 반, 그거라니까. 약간 반 돌면서 들어가면 무조건 브레스야.
반바퀴 돌면서,
나?
버서커 빠르다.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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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아, 근데 진짜 스킬 이펙트는 존나 화려하다, 진짜. 부럽다, 이건.
진짜 개멋있어요.
어, 진짜 부럽다, 이건.
와, 개쩐다.
바드 각성 스킬은 무슨 달걀 또 뿌리는 것 같은데.
맞아요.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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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달걀 뭐야?
아, 멀다.
멋대가리, 멋대가리 하나도 없는데.
잠깐만.
아, 안 돼!
죽었다, 죽었다.
안 죽는다, 이거.
오씨, 오씨.
이게, 피가 진짜 많이 깎이는 그게 뭐냐면, 그 세 번 점프하는 거에서 마지막 점프 있지?
야, 나 꼈다.
예.
그거랑, 그다음에 큰 점프 직방으로 맞았을 때, 이 진짜 피 많이 깎여.
뭐야, 이거!
아, 망했다.
오, 승덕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브레스.
근데 동네 사람이 말렙 찍으면 루메부터 가야 돼.
에?
말렙 찍어도 루메부터 가야 돼.
누베? 그게 뭐예요?
이거 바로 밑에 거. 아, 그냥 두 개
밑에 밑에 거.
아, 거기서도 뭐 먹어야 돼요?
응.
똑같이 하는 거다, 이건. 이런 거 먹는 거다.
음, 어, 승덕이,
호랑이, 곰. 얘 뭐지?
용가리.
용이라고 하기엔 좀.
승덕이 이번에 누우면은, 그거 인피니티 그거 해도 존나 까리하게.
아, 했다, 했다.
어, 했다, 했다. 와, 개쩐다. 오.
보통 이거 관전, 이거 뭐지? 관전이래. 시청하는 사람들 막 그거 하잖아. 노래 깔아주는. 노래 왜 안 깔아주는.
이 초보네, 이 BJ님.
초보 스트리머가.
초보네, 초보.
노래 단축키 해놓고 바로 출력하던데.
브레스. 어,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아, 도망간다.
쳤다. 5시 각인데?
어, 튀었다. 약간,
5시 같아.
전 9시.
아니야, 5시 같아.
5시다.
우와, 5시다.
진짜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형님, 어떻게 알아요?
누구 전설 뜬다 이번에.
망원경 끼고 보세요?
와,
<laughs>
진짜, 진짜 뜨겠다.
아, 진짜다. 나 여기. 아, 존나 아파요.
오, 씨발, 존나 신기해. <laughs>
우와, 형님, 개 신기하다. 와,
할거 신기해.
도망가.
워로드, 스페이스바 컨트롤하기 겁나 귀찮네. 이 새끼 오자마자 두드려 맞네.
어, 동그있게 굉장히 느리구나, <laughs> 버리네.
개느려요, 형님.
니꺼 얘기면 들으면 한 두 번 맞는 것 같다.
<laughs> 돌진아, 돌진. 브레스 나오겠다, 이제.
아하, 별거 아니었대.
나 공 쓸게.
오, 쫀득, 쫀득. 카드 쫀다.
저거 이펙트 겁나 멋있어.
우와, 버섯꽃 개까리하다.
아르카나 거 아니었냐? 카드.
<laughs> 내 거.
그거나.
아르카나 죽이네.
느렸다, 임마.
아, 같이 써서 그럴걸. 나도 써서. 있잖아.
아, 왜 알아?
어.
승덕이 뭐, 대충 해달라고.
야, 브레스.
뭔 프레스요? <laughs> 갑자기 버서커 하다 생각나.
아, 이제 썼어.
오, 예, 예, 승덕아.
야.
나다, 나다. 엄마, 엄마, 엄마.
아이고.
얼었다.
아이고. 와, 다행이네. 아이고.
오! 어, 브레스.
아니라고.
<laughs> 아니요, 형님. 제 화면에는 이제 브레스입니다. <laughs> 우, 승둥이. 으아! 야, 개패라, 개패라.
11시 16분이다.
브레스.
지금 남부지역 곳곳엔 미세먼지와 함께 황사가 관측되는데요. 내일 중북부 지역은 먼지가 다소 걷히겠지만 충청 남부 지역에서는 고농도 미세먼지가 계속 기승을 부립니다. 내일 남부 지역엔 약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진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2도,
영하 2도? 아,
한낮에도 서울 8도.
존나 춥네.
서울 영하 2도! 위에 춥냐 근데?
존나 추워요, 형님.
그래? 너무 진짜 따뜻했는데 여기는.
예. 따뜻하다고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여기.
다시 입고 댕기나?
그냥 내복 입고 다녀요, 형님.
아 진짜 벌써 내복고 댕긴다.
예, 큰일 났다.
다시 입어야지. 주말 지나면 조금 다시 아니 조금 따뜻해지는데 이 타이밍이 딱 감기 걸리기 딱 좋은 시기다.
예, 더 추워진대요? 그니까, 저 코감기 또 걸려. 코 겁나 또 맹맹해요.
미치겠네.
기온이 따뜻했다가 추워질 때나 추워졌다가 따뜻할 때 딱 이 시기가 진짜 감기 딱 잘 걸린다.
이번에 겁나 오래 잡는 느낌인데?
약간 괜찮네 뭐. 진짜 감기 걸리면 고생한다 진짜.
이제 10초 내로 누울 것 같은데, 쟤.
그럼 난 20초, 20초네.
안 눕네. 안 죽었다.
오, 다들 예언을 좀 하는데?
이제 전설을 내가 먹고 방종해야지.
어, 아니야.
<laughs>
전설을 먹고 실수로 분해.
아, <laughs> 미치.
제발, 제발 나온나.
이제 여기서 전설 먹으면 이제 다른 놈 잡으러 가는 거예요?
아.
안 돼, 아니.
안 나.
나는 다음 최소 315 돼야 돼. 이 다음 거.
음.